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저번 주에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린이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은 이삭에 대해서 어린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에요. 아브라함이 100세 낳은 아들이니까 얼마나 귀한 아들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이 15살쯤 되었을 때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런 명령을 하셨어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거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들을, 그것도 100세에 얻은 아들을 제물로 드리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요. 종들과 함께 가다가 모리아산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려. 내가 이 아이와 함께 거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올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함께 갔던 종들을 산 아래 두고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 둘만 함께 모리아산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모리아산으로 거의 다 올라갔을 때, 사실 모리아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번제할 나무를 가져다가 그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했다. 이런 말씀이 창세기 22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삭이 번제할 나무를 등에 지고 아브라함은 맞아요. 칼을, 불 이것을 손에 들고 둘만 올라간 거예요. 거의 다 갈 때쯤 되었을 때 이삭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빠라고 물어봐요. 아빠 왜? 아들아 왜 물어보니? 왜 불렀니? 라고 하니까 이삭이 이렇게 물어봐요. 아빠, 그런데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양은 어디 있어? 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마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았을 거야. 사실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잖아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야 된다는 거. 아빠의 마음이 얼마나 무거웠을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거기에 순종할 수밖에 없지만 100세 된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것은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들에게 차마 너가 번제물이야 라고, 제물로 드려야 될 번제물이야 라고 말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삭을 이렇게 이제 결박을 하죠. 결박을 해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 내 하나님을 경외한 줄 알았노라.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가 나를 얼마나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양을 준비해 놓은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미 양을 준비해 놓은 거죠. 그래서 그 양을 가지고 함께 아브라함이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해서 번제로 드린 거죠. 이 창세기 12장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릴 뻔했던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알아보시기 위해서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라고 했던 사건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이 사건에서 아브라함의 입장이 아니라 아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들 이삭이 15살쯤 됐다고 목사님께서 말씀을 여러분에게 얘기했잖아요. 15살이면 할아버지 아브라함, 그러니까 그때가 한 115살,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미 할아버지였어요. 아버지가 할아버지쯤 나이니까 아마 15살 된 이삭에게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아버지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자기를 이렇게 결박해서 번제단 위에 놓았을 때 이삭은 사실 거부하지 않고 번제물로 이렇게 누웠어요. 저는 여기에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이삭은 왜 아버지께 반항하지 않았을까? 사실 이삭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번제물로 드리라 라는 것을 이삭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삭은 아버지가 하나님께 순종해서 자신을 번제물로 드리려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렸던 거죠. 사실 누군가의 마음을 헤아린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삭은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서 자신을 번제물로 이렇게 누워 있었던 거죠.
어린이 여러분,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 참 중요하죠. 우리가 어린이 여러분들도 이제 부모가 있잖아요. 부모 마음을, 아, 우리 부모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부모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실까? 이런 헤아리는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았고, 또 이삭은 맞아요. 아버지 아브라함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았어요. 누군가의 마음을 헤아려 준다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삭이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았듯이 또 이것이 확장되면 친구의 마음도 헤아리고 이웃도 마음도 헤아리고 또 더 나아가서 집에서 키우는 동물들, 애완동물들 마음도 헤아리고 또 세상 만물, 모든 만물들을 헤아릴 수 있는 마음, 이 마음이 세상에서 가장 큰 마음 아닐까. 하나님께서는 이 큰 마음에 복을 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복음 13장에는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너희가 그 헤아리는 그 헤아림을 통해서 너희가 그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헤아려 주면은 그 헤아려 주는 마음이 우리에게 복이 되어서 돌아온다. 이것이 진짜 큰 복이죠. 우리가 오늘 이삭에게서 얻을 큰 교훈이 하나 있다면 누군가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도 헤아려 주고 이웃도 마음도 헤아려 주고 친구의 마음도 헤아려 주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자연 만물을 우리가 마음으로 헤아려 주면 그 헤아림이 돌고 돌고 돌아서 우리에게 온다는 거죠. 오늘 어린이 여러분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